완전 난장판이 따로 없었군.
상황이 딱 입에 맞게 떨어질 순 없는 노릇이죠. 덕분에 비싼 대가를 치렀습니다.
벨 잘못이라 생각하나.
누구 잘못인지는 모르죠. 하나 확실한 건 페르세우스가 빌어먹을 핵을 수십 개나 들고 있단 겁니다.
수백만 명이 목숨을 잃게 될 거고 온 세상이 미국을 탓할 거야. 그 자식이 어디서 폭파 신호를 보내는지 빨리 찾아야 돼.
점쟁이도 아니고 대체 어떻게요?
벨이 어딘지 알겠지?
벨이요? 그 프로젝트는 완전 실패입니다.
아직은 애들러를 믿어봐. 그래도 무슨 꿍꿍이가 있을 거야.
됐어. 조금만 더. 심지, 건이 가져와.
벨, 정말 큰 빚을 졌어. 난장판이네. 이번에 제대로 안 하면 라자르보다 훨씬 큰 희생을 치르게 될지도 몰라. 그래서 네가 해줘야 할 일이 하나 더 있어. 한 번만 더 부탁할게, 벨.
심지, 얼른 약 좀 가져와. 전부 다.
애들러, 지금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 이제 벨은 쓸모가 없다고.
정신 차려, 벨. 페르세우스를 막으려면 네가 필요해.
우리의 희망.
어설프게 하면 안 돼. 대뇌까지 단숨에 바로 넣는 거야.
그렇게 뇌에 바로 주입하면 발작이 올 수도 있어요. 너무 위험해요.
에? 안구를 뚫고? 정말 확실한 거예요?
아마 기억은 바로 재생되긴 할 텐데.
벨, 잘 들어. 네 기억이 필요해. 베트남에서 일을 떠올려봐. 한 번만 더. 여기까지 왔는데 끝장 봐야지. 해야 할 일이 있었다. 벨, 생각해내. 페르세우스를. 베트남에서 놈과 맞닥뜨린 거 기억하지?
심전도 급증.
이런, 심박수가 너무 높아요.
벨, 긴장 풀고 집중해. 헬기가 추락했어. 넌 정글을 헤쳐나갔지, 혼자서. 그리고 벙커를 찾았어. 벨, 그 벙커 기억하나? 벙커에 뭐가 있었는지 알아야 돼.
애들러를 믿지 마. 애들러가 거짓말하는 거야. 믿지 마. 애들러의 말을 듣지 마. 놈이 거짓말. 놈이 거짓말하는 거야. 믿지 마.
소련 벙커에 관한 정보를 얻고 그걸 확인하는 임무에서 네가 탔던 헬기가 추락했어. 네가 적은 보고서엔 정신을 차리니 한창 교전 중이었다는 거. 추락에서 생존한 병력이 베트공과 싸우고 있었지. 넌 달려가 M16을 잡았어. 아니면 다른 무기였을 수도. 남은 베트콩들은 정글 속으로 달아났어. 그제서야 네가 유일한 생존자란 걸 알았지. 넌 혼자서 벙커로 향했어. 한 폐허 근처에서 길이 갈라졌지. 넌 오른쪽 길을 택했어. 왼쪽이 아니라.
숙여! 숙이라고! 특공 새끼들! 가까이 접근하다 칼을 써! 조용하게. 풀숲에 숨어. 놈들은 모를 거야.
도와줘서 고맙다. 임무에 행운을 빈다.
넌 강 건너 동굴 쪽에서 소련 말을 들었고 조사하러 그곳으로 향했지. 넌 샷건과 활을 준비했어. 그리고 그때 베트콩들과 소련 요원들이 만나는 걸 봤지.
그래, 벨. 그게 소련 벙커로 통하는 문이야. 그래, 좋아, 벙커다. 이제 페르세우스에 대해 말해. 젠장, 거의 다 됐는데. 6번 돌려.
준비됐어요.
벨, 해야 할 일이 있다. 네 보고서에 따르면 네가 깨어났을 때 동료들은 다 사라진 후였지. 그리고 베트콩이 생존자들을 수색하고 있었어. 넌 활을 사용해서 놈들을 조용히 처리했지.
길이 폐허 근처에서 갈라졌어. 넌 사람들이 더 많이 지나다니는 왼쪽을 택했지. 폭포로 가는 오른쪽이 아니라. 넌 마을 근처에 다리를 건넌다고 했어. 벙커는 반대편 어딘가에 있어. 갈림길에서 넌 총소리가 난 우측길을 따라갔지. 교전을 보고 넌 M16을 장전했어.
결집을 쑤셨다. 헬기 지원이 필요해. 당장!
라자, 지원 헬기가 간다. 2분 뒤 도착.
우리가 집회! 발사야!
베트콩 발사!
꼭대기에 저격수! 언덕 위로! 헬기는 언제 오는 거야?
그래, 여기가 네가 보고서에 쓴 벙커 입구야.
국소 발작이 또 발생하는 것 같아요.
아니야, 멈추지 마. 아이, 씨발! 비상식 시나리오 매뉴얼 줘봐.
여기 있어요.
벨, 해야 할 일이 있다. 네가 적은 보고서에는 정신을 차리니 한창 교전 중이었다. 추락에서 생존한 몇 명이 베트콩과 싸우고 있었지. 넌 유탄 발사기를 들고 등장했어.
아군이 당했어!
길이 폐허 근처에서 갈라졌어. 넌 사람들이 더 많이 지나다니는 왼쪽을 택했지. 폭포로 가는 오른쪽이 아니라. 어서. 보고서에 따르면 벙커는 아래 방향. 갈림길에서 왼쪽이야. 오른쪽 말고. 아군이 능선에서 집중 공격을 받았어. 넌 저격총으로 지원했지.
저 집을 확보해야 한다는 명령이다. 지휘부, 여기는 빅듀크4. 사령관 지휘처소로 보이는 건물에 베트콩이 너무 많다. 네이팜 공습을 요청한다.
라저 비큐 쿠퍼. 현 위치로 공중 지원을 보낸다. 30초 후 도착. BQ 4.
여기는 팬텀 2-1. 선물 들고 가는 중이다. 네, 목표를 지정해. 네, 정신 차려. 목표 지정해. 당장 표시해. 라자, 폭격한다. 엄폐하고 휘말리지 않게 조심하라.
네이팜이 쓸고 간 집에 숨겨진 벙커문이 있었어.
벨, 가서 확인해.
문이 안 움직이는 게 무슨 상관이야? 그냥 열어! 박, 벨한테 다시 투여해. 지금 당장!
심박수가 엄청 올랐어요. 얼마나 더 버틸지 모르겠습니다. 좋아요. 수치가 안정되고 있어요. 심박수도 떨어졌고요.
벨! 복도에서 시간 낭비하지 마. 벨, 돌아서. 어? 연구소? 벨이 대체 연구소에서 뭘 하는 거야? 벨, 망할 연구소는 됐어. 중요한 건 벙커다.
동지들, 미국과 그 동맹국들은 우리를 서서히 짓밟으며.
우리가 알고 지낸 지가 몇 년 됐어.
우리가 심어둔 기억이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베트남의 지옥을 같이 헤쳐나가 해야 할 일이 더 퇴약해도 버틸 수 있을까?
그걸 지금 물어요?
퇴약해. 빈손으로는 안 끝내. 17번 스크립트.
됐어요.
엘, 해야 할 일이 있다. 이미 본 장면이잖아. 다음 부분으로 건너뛰어. 벨, 저 폐허에 벙커문이 있었어. 넌 거기 들어갔고. 벨, 벙커에 들어가. 페르세우스가 있는 곳은 너만 알고 있어. 놈이 어디서 핵을 터뜨릴지 말이야. 벨, 놈은 어디 있어?
동지들, 미국과 그 동맹국들은 우리를 서서히 짓밟으며 잠식하고 있어. 우리의 지도자라는 이들도 점점 약해지고 있어. 그들이 침묵한다면 이제 페르세우스가 나설 수밖에. 미국의 핵폭탄이 곧 우리 손에 들어올 것이요. 모든 그린라이트 핵을 통제할 수 있는 핵심 열쇠지. 그린라이트 핵의 통제권을 얻으면 솔로베츠키에서 신호를 보내 모든 핵을 터뜨릴 것이야.
정말 깜짝 놀랐다니까. 그렇게 빨리 회복할 줄 몰랐거든. 모든 수를 써봤지만 일반적인 원치 않았어.
의식의 침투에 기억을 지우는 건 어렵습니다. 대상자에게도 큰 고통을 줄 거예요.
그 정도는 사소한 대가지.
CIA의 세뇌 프로그램은 특정 기억을 주입했을 때 효과가 더 뛰어납니다.
내가 베트남에서 겪었던 일들을 말해줘야 한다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심은 기억을 불러올 암호가 필요해요.
해야 할 일이 있다. 해야 할 일이 있다. 해야 할 일이 있다. 해야 할 일이. 그리고 나서 소련 벙커로 갔고, 소련 벙커.
우리가 심어둔 기억이 자리를 잡는 것 같아요.
해야 할 일이 있다. 우리가 알고 지낸 지는 몇 년 됐어. 함께 싸웠고 함께 피를 흘렸지. 베트남의 지옥을 같이 헤쳐나갔다. 해야 할 일이 있다.
프로그램이 완료됐습니다. 이제 대상자의 새 이름만 정하면 돼요.
벨.